저는 이미 윌로스에서 3.5대 custom 기타를 구매했고 수베이스에서도 한 대를 구매해서 쓰고 있는 소규모 공방 제품에 별 거부감이 없는 사람입니다. 오랫동안 ES-335 빨간 모델을 사고 싶다는 생각만 해오다가 우연히 인스타그램에서 지캣의 G-335 왼손 모델 한정 판매 포스팅을 보고 연락이 되어 빨간색 오른손 모델을 샀습니다. 당연히 지캣 후기나 제품 리뷰 등을 찾아봤습니다만 딱히 제품 자체에 대한 평가가 없어서 기타 스펙을 일일이 찾아보고 픽업 같은 경우에는 유튜브 리뷰 영상을 참고했습니다. 외관 완성도는 전체적으로 좋습니다. 다만 11프렛 고음연 쪽 넥 뒷면에 찍힌 것처럼 보이는 이상한 부분이 있는데 실제로 만져보면 찍힌 것은 아니고 약간 오돌토돌합니다. 지캣에서는 나뭇결에 의한 것 같다고 했습니다. 항상 완전히 검수를 하고 보내는데 자기들 쪽에서 검수를 제대로 못한 것이므로 다른 것으로 교환해 준다고 했는데 빨간색이 이것 하나밖에 없기도 하고 실제 사용에 문제가 없으므로 그냥 쓴다고 했습니다. 이 부분에서 지캣 쪽에서 사과의 의미로 던롭 관리 세트와 마틴 티셔츠, 쉘러 strap lock, 자체 제작 융 두 개를 보내주셨습니다. 바디 쪽 endpin이 센터에서 약간 벗어나 있는데 이것도 문의한 결과 제품 자체의 하자는 아니라고 했고 저도 실제 스트랩을 걸고 사용해 본 결과 이상이 없어서 그냥 쓰기로 했습니다. 지판과 fret의 가공 상태는 상당히 좋습니다. 너트의 경우 일일이 줄자 같은 것으로 갈아낸 표면의 결이 잘 보일 정도로 수작업물인 것 같으며 각 줄이 걸리는 홈도 자세히 보면 약간씩 각 줄에 맞는 사선을 그리며 파여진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같이 온 물건으로는 hard case, 소가죽 스트랩, 벨덴 9778 케이블에 스위치크래프트 커넥터, 클립 튜너가 들어있었습니다. 원래 soft case 포함인데 hard case로 받았고 소가죽 스트랩도 자체 제작이라고 하시던데 스트랩에는 알렘빅이라고 되어 있네요. 케이블은 케이블이고 클립 튜너는 한두 번 테스트를 해봤고 신용할 수 없다고 판단되어 쓰지 않습니다. 일단 sustain이 갑자기 현저하게 줄어드는 곳이나 dead spot은 없습니다. 톤이나 볼륨 조작 시에 잡음은 없습니다. Factory 세팅 상태는 상당히 잘 되어 있었습니다. 당연히 속이 어느 정도 빈 것이라 solid보다는 가볍습니다. Body가 앞뒤로 아치 형태로 튀어나와 있어서 처음 잡아보면 다소 어색합니다. Body 자체도 좀 크기 때문에 앉아서 잡아보면 곧 오른쪽 겨드랑이가 아파서 스트랫이나 레스폴을 잡을 때보다 몸을 더 숙이고 지판 쪽으로 당겨서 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기타 특성상 tummy contour나 forearm contour도 불가능해서 모던한 컨셉의 기타를 잡던 분들은 적응하는데 다소 시간이 걸릴 것으로 생각합니다. 반나절 정도 기타만 가지고 여러 가지로 실험을 해보다가 특정 각도에서 body 내 불쾌한 진동이 생기는 것을 발견하고 문의를 했습니다.
이는 깁슨의 오리지널 제품에도 있는 것으로 앰프 연결 및 레코딩 시 이런 잡음이 들어가는 게 아니면 괜찮은 것이라고 답변을 받았습니다. 솔직히 semi hollow라고 해서 조금은 통기타 대용으로 쓸 수 있지 않을까 하고 기대했는데 그렇지 않아서 약간 실망했습니다. 거의 가벼운 solid 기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생음 샘플은 음역대별 횡이동 테스트로 밸런스나 피치, 피니쉬 등을 테스트했습니다. 드라이브 샘플은 해당 AUV3 plugin의 American Clean preset 자체로만 뽑아낸 것이며 드라이브를 어떻게 먹는가 들어보려고 비교적 약하고 고르게 먹는 것으로 해봤습니다.
동영상으로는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 블로그에 사용한 사진과 음원을 압축해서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음악생활 하시기 바랍니다.